목적어, 목적보어. 이것이 바로 어, 오형식 문형이 되겠습니다. 목적어와 목적보어가 nexus, 주술관계가 성립이 된다는 거죠. 어, 이 오형식 동사가 우리가 사역동사도 있었고 준사역동사도 있었고 지각동사도 있었고 지난 시간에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 제가 어, 사역동사는 let, have, make가 있고요. 준사역동사는 help, 뭐 bid라는 동사도 있는데 지각동사는 뭐 see, hear, feel, watch, look at 뭐. 자, 대부분의 want, ask, tell, advise, allow, expect, get처럼 미래지향적 동사들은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합니다. 목적 보어 자리에. 그래서 얘네들은 동사 원형이 오고 help는 동사 원형이나 to 부정사가 모두 올 수 있고 지각 동사는 이제 동사 원형이나 ing가 올 수 있고 뭐 이런 겁니다. 얘가 to가 올 수 있고요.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이제 사역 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사역 동사가 우리 세 가지가 있어요. Let, have, make. 나는 그가 가도록 let 한다. 근데 우리 사역이라는 말이요. 사역이라는 말이 우리말 번역의 사역은 누구에게 뭔가를 시킨다라는 뜻이에요. 시키다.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해석을 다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나는 그에게 가도록 시켜, 시킨다. 내가 그를 가도록 시킨다. 내가 그를 가도록 시킨다. 다 이렇게 한꺼번에 해석하시는데 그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돼요. 우리 let과 have와 make는 뜻이 정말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I let him go. 나는 그가 가도록 허락한다라는 뜻입니다. let이. 그럼 여러분들이 I allow him to go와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문장은 좀 필기를 하셔야 됩니다. 공간에. 자, 꼭 필기하세요, 지금. 이건 반드시 필기를 하셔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I let him go. I allow him to go. 나는 그가 가도록 허락해 준다예요. let과 allow가 뜻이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나는 그 사람이 가도록 허락한다라는 말은 그 사람이 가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가기를 원하니까 내가 그를 가도록 허락해 주는 거 아니에요. 맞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볼게요. I have him go. 요거는 뭐랑 똑같으냐? I ask him to go와 같아요. 나는 그가 가도록 have라는 말이요. 부탁하다라는 뜻입니다. 부탁하다. 부탁하다. 허락하는 게 아니에요. 부탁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 I make him go. 나는 그를 가도록 만든다. 라는 이야기는 나는 그가 가도록 강요하다는, 강요한다. 아, 그런데요. 여기 보시면 let, have, make.
예, 요 세 가지를 사역동사라고 그러고 사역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옵니다. 사역 동사 원형이 오는 동사가 많지 않아요. 제가 어, 대부분이 다 to를 붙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let과 똑같은 단어의 뜻을 가진 동사가 allow인데 allow는 to를 붙이잖아요. ask나 get, 이게 남에게 뭔가를 부탁하고 시키는 건데 다 to가 오잖아요. make는 이 사람이 하기 싫어해요. 하기 싫어하는 걸 억지로 하게 만드는 겁니다. force, 강요하다. 이런 단어가 되겠죠. 그래서 뒤에 to가 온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앞에 어떤 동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다. 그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뭐 영어에 보면 let, let 같은 경우에 뭐 let, let, let it go, let it go. 예. 그러니까 let이라는 말은 누군가에게 뭔가를 할 수 있도록 내가 허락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갈 수 있도록 허락해 준다. 그것이 갈 수 있도록 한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let it go라는 말은 그 뭐 겨울왕국에 나온 let it go는 그런 것 같아요. 마음속에 이 슬픔이 있는데 이 it이 슬픔이에요. 그 슬픔을 갈 수 있도록 네가 허락해줘라. 네 마음속에 슬픔을 안아두지 말고 네 슬픔을 어, 좀 버려라. 이런 거죠. 예, let him go. 그가 가도록 허락해 주었다. 아시겠죠? 자, 어, 사역 동사가 make, let, have 다음에 목적어 동사 원형이 있습니다. 교재 한번 볼게요. Mom made me clean my room. 엄마는 나에게 나의 방을 청소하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made에다가 사역 동사라고 한번 적어 보시고요. 어, me에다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 clean 동사 원형이잖아요. 엄마는 내가 나의 방을 청소하도록 시켰다 이 말이에요. 이럴 때는 엄마가 부탁한 것도 아니고 허락한 것도 아니에요. 좀 하기 싫은데 억지로 시키는 상황이죠. Let me use. Let me use라는 말도 보십시오. 내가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이 말이. Let me use. 내가 사용하도록 해주세요. 남에게 허락을 부탁하는 거죠. Let me use your computer for just an hour. 어, 내가 너의 컴퓨터 좀 사용할 수 있을까 이런 거예요. Our English teacher had us memorize a poem. 우리의 영어 선생님께서 어, had, 네, had us memorize 했습니다. memorize라는 말이 이제 그 암기하다니까 우리들에게 우리들에게 시를 암기하게 하셨습니다 이 뜻이에요. 자, 우리의 영어 선생님이 우리에게 시를 암기하도록 시키셨습니다. 그럴 때 이 had라는 말은 허락한 것도 아니고 억지로 강요한 것도 아니고 그냥 하는 게 어떻겠니? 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have라는 동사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자, 지금 집중력 떨어지고 이제 칠판 보세요. 칠판 보세요. 내가 이 have라는 동사를 굉장히 많이 쓴다 그러는데 I will have him call you. 이런 표현을 굉장히 많이 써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왔어요. 따르르, hello. 그쪽에서 예, can I uh, can I talk to your your father? 아, 아버님하고 대화 통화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니까 oh, I'm sorry, my dad is not here right now. 죄송합니다. 아빠가 없습니다. 나중에 아버님 오시면 전화를 하라고 제가 하겠습니다. 이럴 때 I will have him call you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him은 아버지에게 당신에게 전화하라고 부탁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have가 굉장히 괜찮은 동사예요. 사역동사에서. 이거를 뭐 만약에 make를 쓰면 어색하지 않을까요? make를 쓰면은, 자, make라는 것은 강요하는 거니까 내가 아버지에게 꼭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이런 것도 어색하고요. 그 let도 어색하죠. 뭐 허락을 한다. 아버지에게 전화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줄게. 뭐 네가 뭔데 허락을 해줘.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어쨌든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온다. 이 형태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두 번째 보니까 이제 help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help. help는 도와주다인데 테드는 그녀를 도와주었습니다. 뭐 할 수 있도록? 목적격 보어 상자를 옮길 수 있도록. 이런데 이제 help 같은 동사는 이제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 to 부정사가 다 올 수도 있다. She got. 우리 got에다가 여러분들 밑에다가 asked라고 적을게요. asked. 예. Asked. 그래서 이게 뭐냐면 그녀는 우리에게 어, 카메라를 위해서 포즈를 취하도록 got 했다. 그래서 부탁을 했다 이 뜻이에요. get이 오형식으로 쓰이면 나, 남에게 엉- 어떤 그걸 시키다 혹은 뭐 부탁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she got us to pose. 그녀는 우리에게 포즈를 취하라고 시켰다 이랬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적을 것인가 to를 적을 것인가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지각 사역동사와 지각동사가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to부정사라는 걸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그녀는 우리에게 카메라를 위해서 포즈를 취하라고 했다 이랬습니다. I let him go. I have him go. I make him go. Let, have, make는 동사 원형을 쓰지만 예, help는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고 to를 쓸 수도 있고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고 to를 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